자, 우리 피엔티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의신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오늘 정, 건식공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피엔티라고 하면은 실적이 정말 탄탄한 이천 중에서 가장 실적이 안정적인 피이알이 낮은 건식공정, 예, 장비업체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금 건식공정과 셀 설계 제조업을 고도화를 병행 중이고 있는데, 지금 이제 어, 앞으로 엘에프피가 늘어나면서 건식공정이 늘어날 거예요. 테슬라도 그렇고, 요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차세대 공정으로 알려진 건식공정은 파일럿 구축을 완료해서 시운전 중에 있다. 건식공정 중 건식공정은 분말, 분말 형태의 활물질, 도전재, 바인더 등을 혼합해 전극을 만드는 방식이다. 말 그대로 건조 상태에서 전극을 제작함으로써 기존 습식 공정에서의 어, 건조 공정을, 건조 공정을 생략할 수 있다. 일부 라인이 줄어드니까 생산 속도는 빨라지고 고체 혼합체를 압착해 에너지 밀도를 높일 수 있, 있다. 건조기, 환기 장치가 불필요해 설비 투자 비용이 줄어드는 것도 장점이다. 라고 해서 기존보다 훨씬 더 낮은 어, 생산 단가가 나오고 효율이 좋은 어, 그런 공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어, 이, 삼 년 뒤부터는 건식 공정을 적용한 배터리 양산을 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어, 결국은 지금부터 이제 올해 어, 상반기부터 수주가 폭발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지금 차트를 보면은 굉장히 바닥권이고, 또 엘지엔솔이 지금 보시면은 어, 신의 한 수를 통해서 중국에서 어, 중국 텃밭 십조 잭팟, 지금 이에스에스 지금 어, 유럽에서 십조 수주를 했어요. 십조 수주. 그래서 이거는 이제 앞으로 건식 공정으로 진행할 거기 때문에 지금 피엔티 삼 일 만에 주가가 지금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죠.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 퍼센트, 이 퍼센트, 오 퍼센트 거의 십육 퍼센트 올랐네요. 그래서 피엔티 같은 경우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항상 삼만 팔천 원 이하에서는 모아가는 전략이 주요했는데, 자, 보시면은 이번에도 적중했습니다. 삼만 사천 원까지 빠졌고요. 이때도 보시면 삼만 육천 원까지 빠진 주가가 팔만 원까지, 구만 원까지 어, 점프하는 그런 초우량주가 되겠습니다. 자, 무엇보다 뭐 실적이 안정적이기 때문에 어, 좀 바닥에, 바닥이 좀 안정적인 회사고요. 어, 보시면은 지금 김준수 대표가 십, 십오 퍼센트밖에 없어서 지금 외부에서도 매집이 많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올해 어, 보시면 천칠백사십구억의 영업이익과 내년에 이천백억, 어, 순이익은 천사백이십억, 천육백오십억 엄청나게 높고 피이알이 잘못 본 거 아니죠? 칠과 육입니다. 예, 올해 칠, 내년 육. 그래서 극도로 저평가다. 저평가다 이렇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어, 저평가된 그리고 미래 모멘텀이 좋은 주식들이 좋은 주식이고, 이런 종목들은 큰 비중을 담아도 전혀 걱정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피엔티 관련해서 뉴스를 좀 말씀드리면은, 아, 피엔티 같은 경우는 음, 자, 롤투롤 기술로 배터리 value chain 수직 확장, 셀 소재까지 넘어온다. 셀은 요번에 이제 엘에프피 배터리 하반기에 양산을 하죠. 예, 그래서 그거까지 양산하게 되면은 사실상 어, 피엔티의 성장 동력이 완성이 되고, 어, 지금 바이오 소재까지 확장이 되면서 어, 굉장히 미래가 유망하다. 일단 실적이 뭐 너무 좋으니까 부담이 하나도 없어요. 예, 그래서 중국 시장 공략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롤투롤 기술 자체가 어, 굉장히 어, 낮은 어떤 어, 롤투롤 기술 자체가 굉장히 어, 얇게 펴기 때문에 뭐 배터리라든지 어, 그 다음에 분리막, 그 다음에 바이오까지도 전부 다 쓸 수 있다고 합니다. 기술 시대예요, 기술 시대. 그래서 피엔티는 굉장히 유명한 거고요. 오늘 피엔티 제가 매수가 드렸어요. 구만, 삼만 구천오백 원. 그리고 중첨 드렸죠. 어, 미국 관세 독점 연매출 오조. 두 개 드렸는데 한번 볼까요? 예. 보시면 피엔티는 몇 프로? 사 퍼센트 수익. 그 다음에 중앙첨단 소재 같은 경우는 이십 퍼센트 수익이죠. 오늘 사서. 그래서 둘 다 수익이고요. 자, 이렇게 어, 보유 종목 저희가 편안하게 무료로 리딩 해드리는, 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많이 사셔야 돼요. 사만 원 이하에 그냥 모아가세요. 예, 주식의신 삼 일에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주 또 텔레그램 초대드리고 있고, 어제 대화제약에서 오늘 또 사십 퍼센트 수익 났죠. 참여 방법 공일공 이오삼칠 삼삼구이 번 문자로 단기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텔레그램 초대를, 초대를 무료로 순차대로 드리고 있고요. 어, 주식의신 사칭하는 어, 뭐 문자나 이런 거는 다 차단해 주시고 제가 직접 보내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요번에도 저번처럼 목표 주가는 어, 저번에는 일 차 육만 원, 이 차 팔만 원을 드렸는데 요번에는 조금 보조으로 드릴게요. 일 차 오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 네. 이 차는 팔만 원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안정적으로 삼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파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하반기가 기대되는 피엔티. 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